신두리해수욕장 인근에 있는 평지 상태의 임야를 소개합니다. 주소 태안군 원북면 신두리 951-38번지 외 두 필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임야, 그러나 현황은 판판한 밭 상태입니다. 면적이 4,956㎡ 1,499.19평이고요. 매매 금액은 6억원, 제곱미터당 약 12만 1,000원, 평당 약 40만원입니다. 건축 허가를 알아봅니다. 펜션, 연수원, 전원주택 건축 허가 가능하고요. 건폐율은 40% 이하, 용적률이 100% 이하로 적용이 됩니다. 추천 용도는 연수원, 펜션 또는 전원주택 등으로 합니다. 주변 여건, 주변에 펜션과 전원주택 등 건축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두리해수욕장 인근입니다. 차량으로 2분, 3분 정도요. 전망, 북서향 혹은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평범한 시골 풍경을 보는 전망입니다. 진출입 도로 2차선 도로가 차량 2분 정도이고요. 시멘트 포장도로를 사용합니다. 건축 허가에 적합한 도로이지요. 배수로 현황, 도로 옆 배수로를 통하여 배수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건축 허가에 적합한 배수로입니다. 인근지역 신두리 해수욕장이 차량 2분 정도이고요. 태안 시내는 차량 25분 정도는 될 듯 합니다. 특징과 장점, 신두리 해수욕장이 가깝습니다. 차량 2분, 3분 정도입니다. 서류상 지목은 임야이지만 판판한 평지 상태의 밭입니다. 기존 인가가 없어 텃세, 진상 이런 게 없습니다.
단점, 바다가 가까이 있지만 보이지 않아 다소 아쉽네요. 중개보수는 667만원, 그리고 부가세가 10% 아니고 단 3%만 추가됩니다. 네이버에서 천하태평 공인중개사를 검색하시면 천태평 블로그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블로그에는 사진과 주소를 공개한 태안지역 매물 200여 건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태평 사무실을 방문하시면 소유자분이 광고를 허락하지 아니한 일부 매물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 공인중개사 김현덕이었습니다.